내 닉네임을 사칭하면서 이제 클럽전에서 핵 쓰고 잠수하고 비매너하고 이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나를 모르는 사람들이 저거를 봤을 때 나한테 화살이 돌아가거든요. 아니 내가 한 건 아니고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내가 뭐 걔한테 핵을 써라 한 것도 아니고 나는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임성필이라는 단어가 싫어지는 거야, 일반 사람들은. 그러면서 나를 욕을 하면서 그 욕을 보고 또 욕을 새로운 모르는 사람이 보고 이 사람은 그런 사람이다 라고 단정 지어지잖아. 제가 진짜로 너무 답답한 게 뭐냐면, 아니 그냥 방송하고 있으면 갑자기 어떤 사람이 와. 아니 클럽전에서 잠수 좀 그만 타세요. 아니 씨발 클럽전에서 핵 좀 그만 쓰세요. 나한테 뭐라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 저 아닙니다, 저 아니에요, 그거 사칭입니다 이러잖아요. 그러면은 그 사람이 나한테 뭐라 하냐면은, 아니 님 이름 달고 있으면 님 팬이니까 님이 팬을 관리하셔야죠, 이딴 소리야. 솔직히 말해서 이게 뭐 한두 번이면 제가 웃으면서 넘기죠. 근데 그게 진짜 하루에 못해도 한 3번은 와요. 내 입장에서도 억울한 게 뭐냐면, 나도 핵 쓰고 비매너 하는 애들이 누군지도 몰라. 근데 그런 화살들이 나한테 계속 꽂히니까 딜이 들어가더라고. 내가 그래서 이거를 올렸었어. 옛날에도 존나 심해. 이건 진짜 존나 웃긴 게 뭔지 아세요? 제가 옛날에도 제가 지금 이런 짓을 당하는 게 봐봐. 2개월 전에도 씨발 사칭범 랭킹 1등 이것도 올렸었죠? 사칭범 때문에 욕먹고 있다. 나 지금 7개월 동안 이 지랄 당해요. 얼마나 족같으면은 내가 이런 걸 올렸겠냐고. 제 이미지가 패작 임성필, 클럽전 잠수 핵쟁이 임성필. 진짜 딱 이런 이미지야. 이 패작은 솔직히 이거는 그냥 못한다 해. 그냥 이거는 그냥 못한다. 못한다. 근데 이건 팩트긴 해. 솔직히 못하는 건 팩트긴 해요. 근데 이건 아니잖아. 이건 씨발 나랑은 관계가 없다고요. 이거는. 어? 이건 나랑 관계가 없다고. 클럽전 잠수 핵쟁이랑은 씨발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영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, 임성필 방송 중 클럽 나이트메어 닉네임 임성필 방송 중, 이게 찐입니다. 여기서 닉네임 안 바꿔요. 꼭 좀 착각하지 마시고 저한테 오지 마세요. 이상 감사합니다. 유바.